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바스 지역에서 러시아가 대공세를 펼쳤음에도 우크라이나의 방어선을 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동부 돈바스 지역에서 러시아가 전력을 재정비하고 있어 공격이 주춤한 상태입니다. 이지움 북쪽 지역에 위치한 발라클레아에 러시아군의 많은 부상병들이 유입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 군 당국은 러시아군이 발라클레아 시내의 음악학교를 점령하고 이곳에 야전병원을 설치했는데 야전병원에 부상자 수가 넘쳐나 인근 병원으로 환자를 이송 치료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발라클레아는 인구 이만 칠천 명의 소도시입니다. 러시아는 유엔의 부활절 인도적 휴전을 거부하고 동부 도네츠크주, 루간스크주 등 돈바스 지역에서 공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현지 시간 사월 이십일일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동영상 연설을 통해 부활절을 앞두고 전투를 멈추자는 제안을 러시아가 거부했지만 평화를 향한 희망은 여전히 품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정교회의 부활절 예식은 토요일인 이십삼일 오후 늦게 시작돼 일요일인 이십사일 오전까지 이어집니다. 전문가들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다음 달 구일 제이 차 세계대전 승리 기념일 전승절에 맞춰 승리를 선언하기 위해 전투를 서두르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마리우폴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마리우폴 제삼십육 해병여단 오백여 명이 복합적이고 위험한 돌파 작전을 통해 러시아군 포위망을 뚫고 아조우스탈에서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아조우 연대와 합류했습니다. 아조우 연대 이천오백여 명과 제삼십육 해병여단 오백여 명이 합류해 총 삼천여 명이 아조우스탈 제철소 지하터널을 거점으로 러시아군과 싸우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포위 공격에 끝까지 저항하고 있어 마리우폴은 아직도 완전 함락되지 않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방위대가 러시아 포위망을 뚫고 나와 마리우폴을 구하기를 기대해봅니다. 한편 러시아는 마리우폴을 완전 장악했다고 선언한 상태입니다. 에이피통신은 우크라이나 침공에서 이 단계 작전 목표를 제시한 러시아가 정예부대를 남부 요충지인 항구도시 마리우폴에서 동부 지역으로 이동시키고 있다고 현지 시간 사월 이십이일 보도했습니다. 올렉시 다닐로우 우크라이나 국가안보 국방위원회 서기는 러시아 정예부대 십이 내지 십사 개가 마리우폴을 떠나 우크라이나 동부지역 전투에 참여하기 위해 이동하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가 마리우폴을 점령하는 데 성공했다고 선언한 뒤 공세 수위를 높이려는 판단으로 관측됩니다. 다음은 헤르손 소식입니다. 러시아가 헤르손주 독립투표 일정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당초 오월 십일로 알려진 헤르손 인민공화국 찬반투표가 다음 주로 앞당겨졌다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 군 정보국이 사월 이십칠일을 헤르손 독립투표일로 지정하고 선거 준비를 서두르고 있다고 현지 시간 사월 이십일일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보국은 주민 참여와 관계없이 선거를 조작하여 압도적 찬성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헤르손은 비상사태로서 계엄령을 선포하고 반러 세력들은 대대적인 축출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헤르손 일대의 통신을 통제하면서 주민 결속을 못하도록 주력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헤르손 독립투표를 서두르는 이유는 징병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대대적으로 징병해서 헤르손 주민들을 전쟁의 총알받이로 내세울 계획이라고 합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군이 점령한 헤르손과 자포리자 남부 지역에서 러시아가 독립을 위한 국민투표를 실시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씨엔엔 가디언은 현지 시간 사월 이십이일 젤렌스키 대통령이 영상을 통해 헤르손과 자포리자 주민에게 러시아군이 요청하는 설문조사를 절대 채우지 말 것을 강조했고 또한 여권 자료를 남겨두라는 말도 주민들을 도우려고 하는 일이 아니라고 주장했고 러시아군이 점령하고 있는 땅의 합병을 위해 국민투표를 진행하는 것이라며 이것이 현실이다. 주의를 당부한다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우크라이나의 유럽 최강 무기 지원 소식입니다. 네덜란드가 자국 보유 피지에이치 이천 자주포 십오 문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피지에이치 이천 자주포는 유럽 최강의 자주포로 평가받고 있고 독일의 클라우스 마페이 베그만사와 라인메탈사가 공동으로 개발한 고성능 자주포입니다. 사거리는 오십육 킬로미터에 달하고 백오십오 밀리미터 유탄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동화 장전 시스템을 탑재해 최초 사격 시 십 초 이내에 세 발의 포탄을 발사할 수 있고 지속 사격 시 일 분 사십칠 초 만에 이십 발의 포탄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육십 발의 탄약을 적재하고 주행거리는 사천이백 킬로미터에서 외부의 지원 없이 장기간 독자적인 작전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